오늘도 어김없이 어제 거의 삼만 보 이상을 걸어가지고 소호부터 그 센트럴파크까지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파스를 너무 붙였어. 그러니까 쇼핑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또 아울렛을 오랜만에 가보려고 해서 차를 렌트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절반 한 만 오천 보만 걸어볼게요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연한 베이지색부터 진짜 진한 베이지색까지 골고루 있어요. 약간 거의 보정 속옷? 헉, 이거 그 말로만 듣던 엉덩이 패드 같은데 이, 이거 입으면 엉덩이가 이제 볼록하게 나오는 보정 속옷인 것 같아. 직접 보니까 너무 신기하다. 이것도 보정 속옷이거든요. 근데 안에 브라 패드도 있고, 아, 꼭 보정 속옷 아니더라도 약간 필라테스 하거나 이럴 때 입을 수 있는 바지 같은 것도 있어요. 이, 이런 레깅스는 하나 사가면 좋겠다. 사이즈는 역시나 다양하게. 대체적으로 여기는 로고가 바깥으로 printed 된 게 많이 없어요. 이 층에 올라오면은 여기 이렇게 이 층은 다른 건 없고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이게 뽕이 이 보정되는 이 두께 패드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. 이게 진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정도의 패드가 아니야. 진짜 두껍고 입으면 이렇게 되나요? 아, 이거는 브라가 진짜 얇고 가벼워서 여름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 끈도 괜찮고. 어, 이게 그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많이 입으신 그건 것 같네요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잠옷을 하나 사가면 좋겠네요. 집에서 좀 입을. 이것도 너무 귀엽다. 스트라이프. 오늘 룩은 어, 어김없이 볼러백이랑 헤더 가디건이랑 이렇게. 아, 여기는 좀 더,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그리고 이런 나시 종류도 있고. 와, 너무너무 예쁜 레드예요. 치마도 너무 예쁘고 아, 티셔츠도 소재가 시원한 원단으로 괜찮아요. 티셔츠는 한 사십육 달러 정도? 후디도 면도 좋고 팔십 불 정도 하네요. 이거 너무 예쁜데 저는 안 입을 것 같아서 어, 하나 사주고 싶은데 누구를 사줘야 될지 떠오르질 않네요. 이런 키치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. 그리고 남성복은 아주 맨 위층에 진짜 조금 있습니다. 조금. 그래도 오셔가지고 약간 커플로 세트 맞추시고 싶으신 분들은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세 가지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트레이닝복을 진짜 일상복으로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내일 입고 우드버리랑 다녀와도 좋을 것 같아요. 괜찮죠? 지금 이렇게 긴 바지 해서 이렇게 스포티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조금 약간 무난하죠?
지금 큰일 난 게 이 맨투맨을 이렇게 입었을 때는 고민을 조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. 쇼츠도 괜찮죠? 나시를 입었는데도 몸이 끈적끈적. 오늘 그래도 해가 안 떴거든요? 어제는 진짜 해까지 떠가지고. 예, 백화점 안에 들어가서 다시 켜볼게요. 사 층, 삼 층, 삼 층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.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세일을 엄청 하네. 약간 summer season off인가 보다. 질스 이런 여름에는 민트 컬러, 어제 알로도 그렇고 이런 거 실루엣도 너무 예쁘다. 그죠? 질샌더 이렇게 아웃라인이 알라이아도 있네요. 이거 청 너무 예쁘죠? 데님으로 된 원피스. 여자가 입었을 때 가장 예쁜 옷. 피아나도 이렇게 있습니다. 손님들 막 그냥 노래 부르시고 하는 버버리 제품들 이거 얼마인지 볼까요? 버버리? 어, 세일해서 구백구십 불. 로에베도 있고 이 타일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완전 여름 마르지엘라, 뭐 질샌더 섞여있지? <laughs> 아, 드레스가 너무 예쁘고 톰포드도 할인을 하고 있네요. 사이즈가 내가 맞는 게 있을까? 아, 이 square toe가 너무 예쁘죠? 헉, 이게 너무 예쁘다. 이거는 케이트 제품이네요. 보테가 아까 이거 있네요. 사백육십 달러. 어머, 너무 귀엽다. 질샌더랑. 어머, 굽이 조금만 낮았으면은 이거 너무 잘 신고 다녔을 것 같아요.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카페에 왔는데 오늘은 fully booked돼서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.
아, 안에 너무 분위기도 좋고 카페는 진짜 조그매요. 뭐 앉는 자리는 당연히 없고 밖에 테라스처럼 이렇게 앉아있는 자리가 세 개 정도 있는데 거기 너무 덥고 사람도 많아서 저는 그냥 테이크아웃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여름에 걸맞는 아이스 티 쭉 보시면은 지하랑 일 층 그리고 이 층까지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스킴스에서 샀던 요런 바지도 있네요. 얘 퀄리티는 얘는 좀 더 쫀쫀한, 쫀쫀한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 층에는 레깅스 제품이 좀 많이 있네요. 스포츠웨어. 아, 뉴욕은 지금 테니스를 취미로 굉장히 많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곳들. 할인을 하면 어, 오십 퍼센트 할인, 백육십팔 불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. 여기는 이렇게 가-, 간편한 티셔츠 정도 삼십오 불 정도 하는 입기에도 좋은 디자인들이 많이 있어요. 아, 너무 귀엽죠? 기저귀 같은 이 룩 지금 한창 유행하고 있죠. 너무 귀엽죠? 이 스타일이 엄청 많아요. 이것도 양말 너무 귀엽죠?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빗. 그죠? 귀여운 초들도 보입니다. 가격대는 괜찮아요. 다 사십팔 불, 육십 불. 아, 여기 액세서리가 예쁜 게 너무 많네요. 이런 볼드한 귀걸이들도 있고. 이건 뭐죠? 솥 비누 같은 건데 오브제인가? 중앙에 로고도 있고. 소호에 있다가는 진짜 통장될 것 같아가지고 빨리 소호를 떠나야 될 것 같아요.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. 매장은 크지는 않고 브랜드별로 조금씩 가져다 놓은 제품들이랑 여기 피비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Stay cool out there.
Okay, thank you. 운동하거나 밖에 잠깐 외출할 때 쓸 볼 캡 하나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다른 매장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길거리에 마차 들고 다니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엄청 엄청 많고. 어, 모마가 또 있네요. 여기 잠깐 들렸다가 그러니까 저도 어차피 오 번가 가니까 지금 잠깐 알로 매장. 일단 여기 매장이 진짜 좀 다른 데랑 분위기가 달라요. 너무 멋있다. 아, 모자가 너무 귀엽죠? 진짜 유니크한 옷이 많고, 슈즈도 뭐 하나 사면 이렇게 단추도 있고, 안에서 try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, 저런 leopard 소파도 있고, 이런 리본 유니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매장 꼭꼭꼭 한번 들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하늘하늘 스트라이프 바지 너무 귀엽고, 이런 파란 색깔 바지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디테일이. 진짜 귀엽죠? 메쉬 소재. 어, 이거 너무 귀엽다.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비주얼이긴 해요. 근데 밖에서 볼 때는 그냥 지나치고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간판이 없어요. 다시 글로시에를 와가지고 좀 보도록 할게요. 선물 살 거랑. 여기서 선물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예쁘다. Moisture barrier recovery bar. 이런 거를 줍니다. 기다리라고. 어, 뭐. Wow. <laughs> Alright, <laughs> thank you. Oh, thank you. Mm-hmm. 재밌습니다. 너무너무.
Gwendolyn P.
아, free lipstick. 어, 컬러는 dark brown이라서. 이렇게 선물할 만한 가방이랑.